네, 안녕하세요. 일상티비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우리 형님들, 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예, 게임, 어, 하드코어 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삥바바고요. 자, 아이템 소개 잠깐 드리면은 특별히 변한 건 없고, 예, 요거 하나 변했죠. 매찬도 더 놀라갔고, 그 다음에 일단 피흡이 붙어있는, 게다가 방어력도 예전에 끼던 것보다, 어, 한 세 배 정도 올라, 올랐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지금 요거를 이제 차기 시작해서 제가 카탄 세트, 카탄 링을 이제 빼도 되겠죠? 근데 이제 카탄 링을 빼려고 하니까 투구가, 예, 하나가 필요해가지고, 예, 지금 일단은 요렇게 이소짜리 하나 구하면은 뭐 학식 같은 거, 전승 같은 거 제가 하나 만들어서 투구는 학식을 쓰고, 어, 그다음에 스왑으로 요 녀석들, 요 녀석들을 들고 다니면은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어, 스킬발이 한 세 개 정도가 더 추가되겠죠? 그러면은 함성 데미지도 뭐 이것저것 좋아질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어, 레벨도 팔십, 사십팔이 됐죠? 맞아. 네, 오늘은 이제 트라빈컬을 갈 건데, 자, 일단, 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아, 진행하기 전에 요 하부크라스트에서, 아, 상자론 한번 뛰어보고, 상자론 있는 곳 한번 찾아보고, 예, 심심하면 한 번씩 와서 뒤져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트라빈컬만 도는 거 자체가, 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엄청 빨리 끝나던가 아니면은 엄청 힘들게 못 잡던가, 둘 중에 하나라서 <laughs> 예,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근데 왜 안 보이지? 여기 있다. 아닌가? 아닌데? 이상하다. 아, 근데 여기는 상자론을 뛰기도 너무 멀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여기 있다.
어우, 제법 괜찮은 게 나오네요. 또 있나? 저 방금 보신 것처럼 이 상자런이라고 해가지고 어, 하드 쿠라스트에 오시면은 이 횃불이 이렇게 켜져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를 기점으로 열, 약간 열두 시 방향과 아홉 시 방향의 이 상자들이 다 이제 그 티씨가, 티씨엘이 높거든요. 레벨이 높은 상자라서 까면은 이제 유니크를 제외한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이게 하브 쿠라스트 바잘에 어, 아예 없을 수도 있지만 이제 아예 없는 건 솔직히 잘 모르겠고, 저는 이제 하나에서 두 개까지 본 적이 있거든요. 어우, 아파. 왜 이렇게 아파? 그래서 두 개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보통 상자런을 뛰실 때 그 헬 난이도 그, 그 어디냐? 어, ladder 초반에 이제 아이템들이 좀 부족해가지고 헬 진행이 어려울 때 일단 무조건 여기까지 와서 저 상자들만 쭉쭉쭉 까다 보면은 뭐 좋은 룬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아이템을 좀 챙겨셔가지고 이제 거래에 사용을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사-, 어, 살림에 좀 보태셔가지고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룬도 그러니까는 그 헬 기준이죠. 헬 기준으로 로룬 뭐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상자런을 뛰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상자만 까시는 거죠. 저렇게. 번피 일에서 십오. 아쉽다. 번피 일에서 사. 냉기저항. 자, 그러면은 일단 상부 쿠라스트를 지나서 상부가 과연 waypoint가 후. 자, 준영이가 정신을 못 차리네.
자, 상부 크러스트는 이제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waypoint를 못 찾으면은 그냥 안 찍고 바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만 지나가면은 이제 트라빈컬이 나오고, 트라빈컬은 일단 맵이 고정이라서 항상 늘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waypoint가 있죠. 와, 리치가 기니까는 아주 그냥 밑에서도 엄청 때리네. 자, 일단 트라빈컬까지는 이제 왔고요. 자, 새로운 시작하는 마음으로 함성 질러서 피만 하나 채워주고 순간이동으로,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자, 일단 넘어와서, 자, 드디어 천이 넘어가는 아주 쾌거를. 와, 이놈들은 뭐 계속 어딘가에서 한 마리씩 이렇게 나와. 짜증나게. 자, let's go. 자, 백. 어우, 롱 소드, 오케이. 아, 에이. 자, 좋았어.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플레이가 쉬워지고 있죠. 헬 가기 전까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내가 활력 포션을 먹었던 것 같은데. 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레고, 레고, 레고. 자, 이스마일. 이름도 뭔가 굉장히. 롱 소드, 이건 뭐였더라? 아이고. 아우, 치명타가 오십 퍼센트. 오, 야, 명중률이 삼, 이, 이거 극초반이 정말 좋겠다. 야, 일단 도리끼 들고. 오, 퀴레스. 나이스. 어, 나 순간 헬론인 줄 알고 드디어 치료 뚜껑을 만들겠다 싶었는데 엘룬이 나와버렸어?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이곳의 사악한 힘, 더는 대지를 더럽히지 않겠군. 불가능하군.
아. <gasps> 돌룬 나왔습니다. 돌룬. 와. 자, 자, 일단. 자, 일단, 아, 너무 행복하다.
안녕하신가?
자, 일단은 뭘 해야 되냐면,
가방 꽉 찼군.
자, 이걸 이렇게 하고, 엘룬, 오케이. 돌룬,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이아, 오케이. 했고, 다시 들어가서, 특별한 게 없죠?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드디어 퀘스트를 종료를 했는데, 자, 일단 제가, 어, 지금 돌룬을 얻었는데, 돌룬 세 개면은 헬룬을 만들 수 있고, 헬룬 세 개면은 이오룬을 만들 수 있어서 지금 바로 제가 치료 뚜껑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보석 창고가 아니고 룬 창고에서, 그죠? 헬룬과 샤엘 이오 탈, 솔룬은 필요 없고, 렘룬도 필요 없고, M, M도 필요 없고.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삥바바에게로 넘어가서, 오케이. 우리 준영이가 이제 서리빨은 포기가 되겠지만, 아, 더 강해지기를. 자, 일단 얘는 빼고, 자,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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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넣고, 어, 저 이것도 한번 쳐봐야겠다. 자, 돌 넣고, 돌에 에메랄드, 에메랄드 넣는 순간 헬로 되고, 헬 세 개에, 어, 다이아를 넣으면은 이게, 아, 이오룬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콩. 자, 데스마스크 무형에다가 샤엘 이오 팔 치료. 자, 일단은 독저항이 사십육이면은, 예, 최저죠. 최저. <laughs> 이럴 수가. 방어력도, 어, 최대 백까지 붙는 건데, 예, 이건 딱 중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나머지들은 다 고정 옵션인데, 아, 이걸 샀으니까 이제 그 갑바 쪽에서 어, 약간 피흡이 있는 거를 착용을 해야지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우리 준영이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방어력과 피가 많이 올랐습니다. 자, 와우, 짝짝짝. Nice, nice, nice.
지금 뭔가
아, 너무 행복하다. 자, 여차여차 해가지고 우리 준영이 일단 졸업템까지, 데스마스크 나쁘지 않죠? 데스마스크 정도면은 졸업템으로도 쓸만한 그런 아이템입니다.
힘들겠어.
자, 그리고 저는 요거를 비교를 한번, 어, 해볼게요. 지금 데미지가 이백육십육인데, 아, 이백에서 팔백. 공속은 어떨까? 아, 아, 요거구나. 육십인데 오십팔. 자, 일단 시간이 조금 남아서 제가 요거를 들고 한번 의회 녀석들을 한번 때려볼게요. 엄청 느리겠죠? 어떤 게 더 셀지 비교를 좀 하면서, 자, 갑시다. Let's go. 와, 이, 오, 잠깐만요. 네, 바로, 바로 쓰레기통으로 직행하겠습니다.
반갑다.
공속, 피해, 명중 다 좋은데, 어, 엄청 안 맞아요.
지금
진짜 엄청 안 맞습니다. 자, 좋은 템이라고 생각하고 들었는데 별 쓸모가 없었습니다. 아쉽지만. 자, 명중률, 명중률하고 공격 속도.
자, 어우. 자, 진행, 진행은, 자, 퀘스트 진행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어, 그냥 진행하도록 하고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만족을 하는 걸로 하고,
안녕하세요.
치료 뚜껑의 기도 용병. 네, 물론 조, 좋은데 시너지가 좋다라고 하는데 저렇게 강력한 애들을 만났을 때는 이거를 뭐 에너지를 채우기도 전에 이미 죽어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플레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